그래서 아무튼 거기에 그게 나 살면서 이게 <coughs> 그런 게 없잖아.
어.
아, 마음의 안식 뭐 이런 거.
어.
응? 근데 너도 이제 우리 와보면 알겠지만 와보잖아?
음.
안식이 돼.
어.
편안해.
아, 그럼 150평인데. <laughs> 안식이 되지.
아니 그런 거 아니야.
넓고. <laughs>
그 공간적
앞에 물 있고. 물 있다 그러지 않았어?
응, 강 있지.
오, 와, 씨, 거기서.
너는 진짜 좋아할 거야.
와, 나 그런데 살고 싶어. 나 그러니까 아직 내가 아까 내려놨다고 그랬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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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어, 어.
아직 못 내려놨어. 집이랑 엄마랑 <laughs> 다 내려놔야 돼. 부인도 다 내려놔야 돼. 나 원주 가야 돼.
그래, 너 와서 살면 좋을 것 같아.
그럼 난 쫄지. 그 유튜브에 윽박이라고 알아.
응, 응. 어, 알아, 알아.
알지?
응, 응, 응.
그 막 전원생활 하면서 나 가서 그렇게 살까? 삭발하고
<laughs> 어.
<laughs> 뭐 만들고 막.
근데 나는 내 거 유튜브에 전원생활 하는 거 내가 하거든?
어, 어. 그래 봤어 나도.
근데 이제 이사하고 정신없어가지고 많이 못했는데 지금부터 이제 다 하는데 전원생활에 나도 해보니까
어, 응, 응,
좋은 점과 안 좋은 점 그리고 팁들이 전원생활 팁들이 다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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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나는 마당에 뭐 화덕, 가마솥 이런 거 다 했단 말이야.
오,
그리고 뭐 팁들 그리고 하다못해 청소하는 팁들, 하다못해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팁들, 내가 그런 거에 다 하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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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쓰레기 분리수거도 그런 게 그냥 로망만 갖고 네가 생각한 것처럼.
응,
근데 나는 가능한데 너는 힘들 수도 있어.
응. 왜?
성향상.
그래? 아, 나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거.
어, 성향상. 너?
어,
너 그런 거는 좋아하기 당연히 뭐 우르쿠쿠 해가지고 뭐 고기 불 떼고
그렇지. 막 불 떼고 막 지피고 구워 먹고
구워 먹고 넌 거기까지잖아.
<laughs> 와 맛있어 하고 어 그리고 가야지.
넌 거기까지잖아. 어, 내가 나는 내가 그 당연히 좋아가지고 거기로 갔지만
응.
첫 번째로 든 생각이 많은 사람들이 좀 싫어했어.
왜?
아파트에서만 살다가, 응?
어, 어, 어.
아파트에만 살다가 거기 가면은 어떻게 사냐 이거야.
아, 그렇지.
응?
그 좀 추워 또 되게.
그리고 춥진 않아.
아, 그래?
내가 우리 엄마도 제일 걱정했던 게 그런 거거든.
뭐.
뭐 우리 엄마는 계속 같이 사는 거 아니지만 엄마 방 따로 있지 해줬지.
음. 어, 어.
응? 그러면 엄마는 그 난방비 그 넓은 데를 어떻게 할 거냐.
아, 그런 거 장난. 그런 거 이제 부모님도 생각하지.
어, 그거 어떻게 할 거냐, 뭐 하냐, 뭐 하냐, 뭐 이렇게 다 했단 말이야.
전기세랑 말이야. 음.
근데 그런 거에서는 내가 팁을 다 줄 수 있어. 전원생활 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어, 어, 대박이다.
응. 나는 보일러 집에 한 번도 안 켜.
어. 그럼 어떡해?
안 추워.
어떻게 안 추워?
통유리로 다 돼 있거든?
어.
그래서 지금 12월 달 됐잖아.
음.
12월 달에는 지금 봐봐. 보일러 하나도 안 켰단 말이야.
음. 음.
어제 밤에도 안 켰단 말이야.
음.
어제 밤에도 안 켰는데
어. 어?
지금 보일러 3일째 안 켰단 말이야.
뭐야? 이거 연결돼 있는 거야? 대박. 우와!
3일째 안 켰는데
와, 이거 대박이다. 어.
21도. 응? 뭐 예를 들어서 내 방 같은 경우는
와, 대박. 이거 뭐야?
내 방 21도 이러잖아.
어.
원격으로 요즘에 보일러 다 켤 수 있어.
아, 진짜? 와, 이거 완전 신기해. 나 처음 봐. 해봐.
뭐 보일러야. 아, 요즘에 이걸로 다 안 되는 게 뭐 있어, 미친놈아.
진짜 이거 한번 보여주자. 이거 다 아나? 사람들이? 이렇게. 대박이다. 와, 이걸로 해서 조절이 다 돼?
응.
그러면은 보일러만?
응, 보일러 켜고 끄고.
어. 대박 사건.
근데 한 번 이 통유리라서 이게 햇빛 돌잖아?
응.
11월 말까지는 낮에 안 좋은 점이 있어.
응. 뭔데?
낮에 가만히 있어도 한 29도, 30도까지 올라.
어. 아, 진짜?
응. 그러니까 더워.
말도 안 돼.
더워서 창문을 열어야 돼.
어떻게 그러냐? 뭐 그런 건가? 재질이? 빨아들이나?
아니 비닐하우스 같은 거지.
태양열처럼?
너 시골에 비닐하우스 안 가봤냐?
아, 아,
비닐하우스 안에 있으면 엄청 덥잖아, 한겨울에도.
아, 그 태양열이 잘 안 나가니까 들어왔다가.
음.
음.
비닐하우스처럼 이 통유리의 단점이 그거야.
<clears throat> 음.
열을 잘 받아주는데 여름에가 문제지.
어. 여름에 어떻게?
그래서 이제 그 앞에 그거를 해야지. 처마를.
어.
햇빛이 안 들어오게.
어.
햇빛이 직사로 안 들어오게끔 해야지.
어. 와, 형 대박이다. 형도 많은 변화가 있었네.
그럼.
어. 근데 그 전원 생활에서 있으면 막 지금 되게 행복하잖아.
음.
거기서 결혼까지 하잖아?
음.
그럼 쩔어.
여자도 좋아해야지 쩔지. 여자는 맨날 나가고 싶었는데.
그 원주 쪽에 있는 여자랑 결혼하면 되지.
아니, 아, 야, 거기는 다 아파트, 다 시골인 줄 아냐? 아파트 다 있고 그런데?
아, 그래? 아, 그래?
이게 문제인 거야. 너처럼 너도 만약에 오면은 내가 봤을 때 전원생활 꿈꿔가지고 온 사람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포기하는 게 그걸 것 같아.
응. 응. 뭐.
할 일이 너무 많은 거.
어.
너는 안 해. 내가 봤을 때 너랑도 많이 놀러 다녀봤잖아.
어. 어. 어.
어? 안 해.
어.
특히 너나 세윤이도 그러고 안 해.
어. 어. 어.
왠 줄 알아?
왜?
어?
왜? 왜?
내가 가자마자 나도 해보고 싶어서 그거를 했다?
응. <laughs> 컴퓨터 스위치나 꺼버렸어.
어? 어. 내가 해보고 싶어서 그걸 했어. 고기 구워 먹고 뭐 이런 거를 바깥에서 마당에서.
어. 혼자?
아니 뭐 저기 응?
응.
뭐 집 정리하느라고 친척들이 좀 와 있었거든.
누구 불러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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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 게 막 하도 많으니까.
어. 어, 어.
하고 나니까 그걸 치워야 되잖아.
음.
펜션 갔을 때는 그날 술 먹고 그냥 뭐 한 다음에 내일 치우자 하고 뭐 근데 내일 치우자 해도 그 다음날 나와서 너 치운 적 없잖아.
그렇지. 음. 음.
어?
있어. 아니 나 지금 근데 그때하고 진짜 달라졌다니까.
<laughs> 근데 집이니까 그날 바로 치워야 되잖아.
나 장난 아니야 형. 어. 어.
장난 아니야.
어.
장난 아니야. 어?
<laughs> 어. 아니 사치 몇 명이 왔길래.
아니 그 몇 명이서 해먹는 게 상관이 없다니까.
어. 아 뭐가 장난 아니야 그게. 치우지 치우려면. 아니면 흙 파서 묻든가.
<laughs> 근데 그게 뭐냐면은 내가 첫 번째로 생각했던 게 다른 사람들한테 부담을 주지 말자야.
<laughs> 다 묻어놔. 어. 어.
하기 싫은 거 하지 말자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고기를 구워 먹더라도 딴 사람들 다 추운데 안에서 먹고 싶어.
아 그래? 어. 응.
어?
너랑 안에서 먹어라.
아니 안에서 먹고 싶어 해.
어, 어.
근데 나는 바깥에, 너나 나는 바깥에서 하는 게 좋아하잖아.
아이 그렇지. 그걸 좋아하지.
그걸 느끼게 해주고 싶잖아.
아 그렇지.
근데 딴 사람들은 너랑 나처럼 그걸 느끼고 와 좋다 이게 아니야.
어, 어.
이 고생을 왜 하고 있지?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 와중에 다 먹었는데 네 치워라 하면은 개짜증인 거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다 해야 돼.
어,
내가 다 해야 돼. 그걸 직접 해보고 나니까 몇 번 했어.
어.
나도 생각이 이래. 안에서 먹어야 되겠다.
아하.
어?
맞아.
어?
한두 번이야.
어, 안에서 먹어야 되겠다.
어. 맞아, 맞아.
근데 그래 내가 이러지. 아 그러면 안 되지. 전원의 맛이 있는데 해가지고 바깥에서 어떻게 하면 손쉽고 편하고 일단 해먹는 것도 좋은데 치우는 거를 빨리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야 되거든.
음, 음. 어, 어, 어.
그래서 내가 지금 연구 중이야. 그 내 연구에 내가 팁을 주면은 사람
어차피 형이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아무튼 연구 중이거든.
어,
그래가지고 그나마 조금이라도 편하게 하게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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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연구 중이야. 뭐가 힘들면은 마당에서 이렇게 거먹잖아.
어, 어,
마당 넓단 말이야. 거먹고 그리고 내가 그런 장비도 다 있어.
어. 캠핑 장비.
뭐 테이블 뭐 다 있어.
어, 옛날에 형 그거 막 가지고 여행 다니면서 유튜브 찍었었잖아.
어? 뭐 다 있어. 근데 텐트 같은 것도 그런 텐트가 아니야.
응.
응? 너 우리 집에 와보면 그때 깜짝 놀랄 거야.
어,
이런 집 같은.
어, <laughs>
그리고 안에 난로 있고.
어.
어?
대박이다.
그런. 어?
어,
근데 그 뭐야? 응? 그런 거를 응?
음.
아이씨, 뭔 얘기하는 거야?
텐트 좋다고.
아, 어.
근데 장비도 다 좋고. 어,
근데 그런 거를 피고 깔고 <laughs> 어?
어,
그거 알지? 어? 근데 안에 정작 뭐 할 때는 잠깐이야.
어, 어,
어? 뭔지 알지? 어? 그런 것도 내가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나는 내가 그런 거 잘하잖아.
어. 아, 안 깔면 되잖아. 그런 거 안 하면. 아, 근데 맛이 안 살아? 그러면?
아니 최소한을 깔아도 최소한을 해도 내가 봤을 때 뭐 그 너랑 세윤이랑 우리 집에 왔을 때도 예를 들어서 뭐 해준다 그래도 세윤이 같은 경우에는 형 다 되면 불러 해가지고 뭐 거실 앉아 있다가 어?
어, 어, 음. 어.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기껏 이제 나와가지고 어우 춥다 춥다 뭐 다 됐어? 또 이제 먹고 어우 잘 먹었다고 이제 뭐 들어가고 이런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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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고통을 몰라.
어, 난 벌써부터 기대되는데 막 가가지고 막 물고기 잡고 막, 어? 그 앞에서 막, 어? 이렇게 돌멩이 몇 개 올려놓고 막 고기 구워서 먹고. <laughs> 나 그런 거 너무 기대되는데 벌써부터.
그러면 돌멩이 말고 내가 무쇠 소뚜껑, 응?
어. 와! 오,
소뚜껑 그런 데다가 탁 예, 하고, 응.
와, 지린다. 어.
그리고 내가 그 옛날에 지금 없어졌나 그 봉주로 있지.
응, 응, 응.
어?
어, 어,
거기 이제 바닥에 불 이렇게 펴놓고 따뜻하게 모여 앉고 이렇게 하잖아.
어, 어, 대박이다.
그렇게
너무 좋은데?
마당에. 응.
어,
근데 아 그때는 좋아.
어.
치우려면은 아,
왜 그러지? 아니, 치우려면은 뭐 그냥 나무 다 뗐잖아. 다 탔고. <laughs> 그거 놔두면은 바람에 다 날아가고, 어?
아이 미친놈아, 그건 너 어디로 가냐.
바람에 다 날아가고.
그걸 그렇게 하면 안 돼.
어.
그거를 이제 화단할 때다가 다 재를 갖다가 묻어야 돼.
음, 음,
어? 어디 펜션에서 그냥 어?
음.
어디 강가에서 모닥불 떼고 그냥 모래로 그냥 쓱쓱 이제 주워 담고 이런 게 아니야.
어. 맞아. 나도 그거 뭐야, 그 유튜브에 그 직원들하고 가가지고 고기 구워 먹는 거 있잖아.
응, 응, 응,
그거를 찍어서 올렸어.
응,
근데 일단 거기가 취사가 되냐 안 되냐로 막 애들이 뭐라 하더라고.
응,
그리고 나 돌구이 하잖아.
응,
그래가지고 그 강에서 돌멩이 주워가지고 그 위에다 구웠단 말이야.
응,
이게 자연 훼손이라는 거야.
응, 응.
맞아?
어, 넌 구속이야.
오. 어, 그러면서 사과하라길래 내가 안 했지, 계속.
어.
난 그게 나쁜 건지 몰랐으니까.
일단 취사가 가능한 지역이 있어야 되고,
어. 근데 거긴 가능한 것 같은데 다 하는데 사람들.
응. 그리고 그 뭐 불을 피울 수 있는 구역이 따로 있어.
음. 음. 음.
근데 우리 집은 우리 집인데 뭘 이거지.
음. 그렇지, 집 앞이니까. 어.
우리 집 마당에서 내가 불 핀다는데 이거지.
음, 음. 그러네.
어. 아 불나도 뭐 우리 집 불나는 거지 뭐 이렇게.
어.
어?
아, 형네 집 진짜 가보고 싶다.
응, 좋아.
어, 우리 17일 가가지고 찍자.
어.
찍고 놀고 노는 것도 찍고.
음.
너무 좋다, 형.
봄 되고 따뜻해지면은
음.
그 봄 되고 따뜻해지면은 이제 그 할 게 훨씬 많지.
음. 아, 너무 많겠다. 여름에 그 형 그 강 어때?
농사.
수영도 할 수 있어?
응.
깊어?
깊은 데도 있고 얕은 데도 있고.
어. 어, 난 깊은 것도 좋아해.
음.
어.
깊은데
어. 물살이 심해?
아니 깊은데 엄청 깊은 데도 있고.
근데 거기 바다야 강이야.
강 원주가 미친놈 무슨 바다야.
어. 대박이다.
어.
근데 누가 봐도 네가 오면은 <gasps> 와 이렇게.
어, 나한테 천국이야.
응.
헉,
너의 정.
대박 사건이다, 형. 무슨 얘기하다 말았지? 아, 강!
응.
나 너무 궁금해, 거기가. 형, 물속으로 들어가서 봤어?
아니 그 지금 추운데 어떻게 봐.
우리 옛날에 그 갔던 한탄강 같은 데 있지?
음.
그렇게 좀 약간 물살이 빨라?
빠른 데도 있고 잔잔한 데도 있어.
어. 아, 진짜?
응.
대박이다. 홍천강 같아?
응.
그 막 자갈밭도 있고?
응.
헉, 대박.
자갈밭 있는 데도 있고 모래사장으로 돼 있어.
어. 아, 그래?
음.
아니, 강인데 어떻게 모래가 있어?
나도 이제 그거 보고 집을 거기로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
어. 어떻게 그러지?
모래사장이 내가 딱 갔는데 여러 군데를 보다가 어?
어. 응. 어.
내가 그런 좀 안목이 있나 봐.
어.
어?
풍수지리.
어.
어.
내가 그 진짜 내가 딱 그런 안목이 있나 봐.
어.
그 동네 이제 사람들이 엄청 많이 보여줬어.
어.
응? 집 터를 막 치악산 산골짜기도 보여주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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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데도 좋아. 근데 내가 느끼기에 아 여긴 진짜 생활하기엔 좋긴 한데 이런 데도 있었어.
어.
계곡이 있지.
어.
마당하고 계곡이 연결돼 있어.
형, 치악? 치악산?
응, 응, 치악산. 원주 치악산 있어.
되게 머네?
어?
한 2시간?
아니야. 거기는 더 많이 들어가는 데고, 어, 우리 집이 아니라, 어, 어.
아, 그래. 아, 산에서 좀 이쪽인가? 어, 어, 어.
너 오크밸리 가봤어? 오크밸리?
오크밸리?
응.
아니, 안 가봤어.
거기 근처야.
음.
근데 별데 다 가봤어. 진짜로 진짜 좋았던 거는 이런 데도 있어.
어.
마당 집 있잖아. 그럼 이 마당하고 계곡이 이렇게 있어 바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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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 우리 옛날에 그 저런 데 같은 데 이제 조무락 계곡 이런 데 가면 있지.
어.
그런 계곡이 집 앞에 있어 바로.
우와.
집 앞이 아니라 마당하고 연결돼 있어.
우와.
어? 그래요 내가 와 그러면 우리 집 앞에 있는 어?
와, 쩐다.
냇가니 아니 그 계곡이니까 그 앞에 돌멩이 같은 거 다 꺼내놓고 수영장처럼 해도 되고 어?
우와. 우와.
최고잖아.
천연 수영장처럼.
어 어.
헉, 대박.
진짜 너무 좋더라고.
어.
와 여기는 진짜 천국이다.
어.
꾸며놓고 살면은 천국이다. 막 이런 생각 들었지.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어.
어? 어, 와 진짜 예술이야. 그리고 공기 엄청 좋고 치악산 안에 있으니까.
어. 와, 쩐다. 근데
어. 근데 교통이
아, 좀 오래 걸리고.
어 그래가지고 아 여긴 좋긴 한데
그래, 맞아. 매일 나와야 되니까.
좋긴 한데 진짜
음.
아 이건 좀 힘들겠다.
어.
누구 오라고 해도 누구 오라고 해도 문제야.
어. 어.
놀러 와라 그래도 와 거기를 어떻게 이런 생각 들잖아. 그리고 막 여러 군데 막 진짜 많이 왔어.
어.
근데 여기를 딱 가는데 그냥 큰 길가에서 옆을 딱 봤는데 와 저런 데다가 집 짓고 살면 너무 좋겠다.
어. 응, 응,
해서 잠깐 내렸어.
응,
내리고 딱 봤더니 강 있지, 탁 있지, 뭐 근데 내 마음에 너무 드는 거야.
어, 어, 어. 헉, 대박.
누가 보여준 땅이 아니야.
어,
어? 그냥 내가 가다가 아 저기 너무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어.
와, 쩐다.
그래서 그 주변을 이렇게 훑어봤어.
어,
근데 바로 집 옆에 강가로 가봤지. 강이 어떤지를 봐야 되니까.
어, 어, 어,
강 막 사람 다슬기 죽고 있고, 어?
어. 헉, 와, 어, 어, 어.
깨끗하다는 거지. 일단 뭐 하세요? 그랬더니 다슬기 주는데 이거 갖다가 이제 어?
와, 대박 사건.
그러면 이제 깨끗하다는 거지 일단.
어,
어? 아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물어봤어요. 뭐 여기 고기는 뭐 나와요? 그랬더니 어?
<laughs> 어.
고기 뭐 나와요? 그랬더니 쏘가리랑
우와,
비 오면 장어도 많이 나오고 어?
우와, 대박.
그런데 그래가지고 아 그래요?
깨끗한 거네. 와, 미쳤다, 진짜.
그래가지고 예 한 다음에
와, 나는 막 이런 얘기 들으면 설레.
그런 다음에 <laughs> 옆을 딱 갔더니
다 내가 잡을 수 있는 거. <laughs> 어,
모래사장이 한 200m 깔려 있는데 와
어, 오. 아, 어떻게 그래? 모래가?
그러니까 내가 그거에 뻑갔어.
아니, 막 자갈이 있는 게 아니고?
어,
그럼 거기 맨발로도 다닐 수 있어?
그냥 모래사장.
아, 막 진짜 백사장이야?
바닷가. 바닷가 모래사장.
우와.
그래가지고 우와! 근데 거기는 주변 아무것도 없어.
어, 어,
바깥에서 보이지도 않아. 그리고 그 마을에 한 20가구 정도 이제 어르신들 사시거든?
어,
어르신들 거기 와서 뭐 놀 거야, 뭐 할 거야.
어. 아, 놀면 어때?
아니 그러니까 관심이 없지.
어, 어, 어.
어르신들은 거기에서 뭘 텐트를 치고 노실 거야, 뭐 할 거야. 아무도 없어.
아, 대박. 근데 씨, 여름 됐더니 거기에 사람들 미어 터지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거기는 아니 아니야 거기는 너무 외지고 뭐 그런 데가 있는지도 몰라.
어? 다 피서지로 글로 오고? 어,
그래가지고 내가 1년에 한두 번 정도씩 군사훈련을 하더라고 거기서.
어, 어.
그러니까 그렇게 외진 곳이지.
아니, 왜 그렇게 왜 줬는데 서울에서 1시간 반밖에 안 걸려?
1시간.
1시간?
음.
어, 대박이다.
그래가지고 아 여기다.
아니, 그러면 우리 집에서 홍천 가는 것보다 가까운 거 아니야? 어?
어 어. 음.
그럼 우리 집에서 그냥 양평 정도 거리네?
아니 양평은 지나와.
아, 그래.
어.
<laughs> 어, 어, 대박이다.
근데 그 도로가 달라서 더 금방 와.
어,
음.
너무 가고 싶다. 형, 나 거기 가면은 텃밭도 있어?
텃밭 있지.
진짜?
음. 쇠국생기 텃밭이지 뭐.
진짜? 그냥 그런 데는 약간 그거잖아. 사유지 아니잖아. 막 그냥.
아니지 사유지인데 거기 계신 어르신들한테 이제 저거 해야지.
어, 어. 아, 그냥 여기서 그냥 뭐 좀 하겠다, 이렇게.
음. 음.
그래서 농작물 좀 재배하고 좀 띄워주고.
아니지 이게 돈을 드려야지.
아, 그래?
음.
어,
1년에 그런데 밭 뭐 1년에 한 30만 원? 뭐 50만 원 이렇게 드리면은 마음대로 하라고 하시.
어, 어. 야, 대박이다.
나 왠지 가면 나도 거기 가서 살고 싶어지겠다.
어.
난 지금 뭐 다른 스케줄이 없어.
음.
나는 그냥 뭐 이 사업도 이제 좀 슬슬 하고 막 이렇게 하고 직원들이 그냥 여기 자택근무하면서 하면 나도 안 나가도 되거든.
음. 음.
대박이다.
너도 그 옆으로 이사 와.
어. 아 근데 내가 가봐야 될 것 같아.
응.
가서 빠지면은 장난 아니겠다.
음. 음.
연지 결혼했으니까 그런데 가서 농사하고. <laughs>
아니야, 근데 그거를 생각 잘해야 돼.
음.
아, 내가 봤을 때 너무 못 살아.
왜?
응? 너무 못 살아.
형은 살아?
응? 나는 살지.
형은 근데 여기 서울에 왔다 갔다 하니까 살 수 있는 거잖아.
아니, 아니.
계속 근데 지금 우리 나이에 솔직히 거기서 계속 있으면 뭐 힘들긴 하지.
아니야. 나는 거기서만 계속 있고 싶어, 진짜.
진짜?
응.
난 어차피 라이브 방송 게임 방송하면서 거기 살면 돼.
아, 미친놈아. 너처럼 너는 생활을 안 해봐서 그러니까.
어.
일단 첫 번째로 여자들이 아니, 여자들이 아니라 살림하는 사람이 아파트 생활하다가 거기 오잖아?
응. 아.
너무 힘들어.
어.
아파트 생활하다가 어?
어.
거기 오는 순간
어.
뭐 이런 데가 있어요.
어. 어, 뭐지? 뭐가 뭘까?
너는 그러니까 생활, 너는 집안 살림을 너는 한 번도 안 해봐서 그런 거야.
나 요즘 변했어.
<laughs> 넌 솔직히 설거지도 안 하잖아.
<laughs> 나 요즘 변했다니까. 나 해!
지랄한다.
요즘에 내가 잔 다 닦어.
문잔.
소주잔 같은 거.
미친놈아, 그건 소주잔이지.
그래.
밥 먹고 나서 설거지.
아이, 요즘 해.
어? 지랄한다.
많이 변했다니까. 나 엊그저께 분리수거 됐어.
그래, 너 지금 분리수거 한 번 한 거 같다가 지금 나 그러지.
그래.
거기는 그런 수준이 아니야.
어.
응. 근데 나는 그런 거를 하면서 좀 즐거움이 있어.
음.
깨끗하게 정리하고, 그리고 내가 뭐 만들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이러는 거에서 좀 뭐 성취감?
음. 음. 음.
이런 게 있어.
음. 음.
그 큰 집을 내가 청소 혼자 다 하고 나서 깨끗하게 돼 있잖아.
어.
그리고 난 청소 하기 전까지 씻거나 땀 뻘뻘 나도 씻거나 밥 먹거나 이런 것도 없어.
음.
난 뭘 다 끝내놓고 뭘 해야지가 직성이 풀리니까.
음. 음. 아, 근데 형님 진짜 어.
한 번은 이래서 오줌이 매려운 거야.
어.
어?
<clears throat> 음.
오줌이 매려운 거야.
음.
나 화장실 청소 다 하니까.
음.
이제 그래가지고 우리 집에 사람 오잖아? 그럼 내가 화장실 청소 다 하지.
아, 형 화장실 청소도 하는구나.
그럼 내가 그거를 우리 집 가이드북을 내가 만들으라고.
어.
응? 화장실 쓰는 사람이 그 청소해야 되고, 게스트룸에서 자빠 잔 사람이 들어왔을 때랑 똑같이 그거 이불 정리하고 나가야 된다.
어. 어. 어.
그러니까 청소를 하라고까지는 안 해.
아.
어?
음.
근데 그런 건 꼭 있어야 돼.
공짜니까. 공짜로 재워주니까.
아니, 그 사람에 대한 게 내가 난
아, 원래 남의 집에 초대 가면 그냥 그 집주인 치워주지, 원래는.
근데 형 그런 게 뭐야?
비용신.
<laughs> 왜 병신이야? 아니 우리 집에 형 왔어.
음.
우리 집에 그냥 일산 집에.
음.
근데 내가 형한테 똑같이 해놓고 나가. 어? 이렇게 해?
아니지, 그거는 자고 가고 이런 거 아니니까.
아 자고 가 만약에 하루 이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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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일주일을 살아. 그렇다고 내가 주인인데 똑같잖아.
야, 자두
어.
이불 개고 이런 건 다 하지.
아이고 그럴 수 있지. 근데 나도 형네 집 가서 잘 때 형네 어머니 계실 때 그냥 나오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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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집주인이 해주잖아.
아, 근데 그거랑 좀 개념이 다른 것 같아.
음.
왜냐면 그거랑 개념이 좀 달라.
너무 일이 많아. 어.
왜냐면은 이게
초대하면 형이 일만 해야 돼. 어. 뭔지 알 것 같아.
진짜 해보면 알아.
어. 그래 그래서 부모님들이 전업주부가 힘든 게 하루 종일 방만 닦잖아.
와, 진짜. 어, 하루 종일 일을 해야 돼.
어 하루 종일.
근데 하루 종일 일을 해도 일이 끝나는 게 아니야.
어. 그리고 일하면 또 나오고 일하면 또 나오고.
어. 나 큰일이야. 또 오늘 또 가자마자 내일부터 또 그 분리수거 박스 만들어야 되거든.
어. 어.
분리수거 통이 없잖아.
어.
아파트에는 다 있잖아, 그게.
음.
어? 근데 분리수거 통이 없잖아.
어.
그래서 분리수거를 하는데 비가 왔잖아.
어.
그리고 그게 다 젖었단 말이야.
어.
어? 아, 쌍 넘어가. 그걸 또 다
되게 말도 안 되는 고민을 하고 살아 요즘에. 되게 재밌는 고민을.
그거에다가 또 비 안 들어가기 위해 또 뚜껑까지 다 제작해야 돼. 그거 하고 뭐
아니 그거 있잖아 요즘에. 요즘에 이렇게 세우는 거 있어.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다리 돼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봉지 이렇게 이마트에서 갖다가 껴놓으면 돼.
아이 그런 걸로 되지도 않아. 그런 걸로 되지가 않는다니까. 왜냐면은 봉지로 이렇게 그거 알지 나도 그거 아는데 그거 하는 바깥에다 놔야 되는데 비가 와서 그걸 다 들어간 거라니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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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비가 와서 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 새로 저기를 해야 돼.
아니면 이런 거 어때? 방이 많잖아.
음.
하나를 벼.
아, 그 쓰레기를 집에다 놓냐 미친놈아?
아, 분리수거라면서 어차피 음식물 쓰레기는 아닐 거 아니야.
아유 안 돼. 음식물 쓰레기도 음식물 쓰레기 수거를 안 해.
어.
어? 그래서 내가 옆집 할머니한테 물어봤어. 할머니 여기 음식물 쓰레기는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뭐?
우리 집 봐라.
<laughs> 아니
문 열면 다 쓰레기야.
음식물 쓰레기라는 거에 대한 개념이 시골 분들은 아예 없어.
어, 어,
그거를 왜 어디다 왜 누가 가져가 음식물 쓰레기 언제 가져가냐고 물어봤어.
어,
그랬더니 그거를 누가 가져가니?
어, 어,
그래가지고 아니 이거 해가지고 봉투에 해가지고 하면 가져가는 거 그랬더니 그거에 대한 게 아예 없어 동네.
어, 어, 어.
어떻게 하세요? 그랬더니 집마다 조그만 또 저기가 있단 말이야 텃밭이.
밭에다 뿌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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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박.
그럼 나도 옛날에 시골 그에서 살아봤지만 어?
어, 어.
고마워.
그거를 시골에서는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어?
어떻게 해야 돼?
다 그 텃밭에다가 뿌려놓잖아?
어,
그럼 그게 다 이제 썩잖아.
어.
그럼 그게 거름이 되는 거야.
그치.
어? 그 거름으로 해.
어, 어,
근데 거기에 파리니 벌레니 잔뜩 끼지.
어,
근데 시골에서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사니까.
어,
<laughs> 근데 우리 집에다가 내가 한쪽 구팅에다가 그걸 할 수는 없잖아.
어,
어? 그래서 여름이 되거나 봄이 되면은 그걸 만들어야 돼.
어, 어.
그 지푸라기랑 뭐랑 이런 걸 다 해가지고 어? 만들어야 돼. 그냥
아, 그 음식물 쓰레기 쫙 버리고 그 위에 깔아버리는구나.
그리고 거기다 무슨 뭐 재 같은 것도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하려면 제대로 해야 되거든.
어, 어,
그러니까 시골에 가보면은 뭐 귤 껍데기 뭐니 그냥 이렇게 다 그냥 그 구탱이에다가 놓는단 말이야.
어, 어,
그러면은 이게 집인지 뭔지 이렇게 어?
<laughs>
근데 나는 그런 성격이 안 되니까 하려면은 뭐 예를 들어서 두원 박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제대로 만들고 제대로 이게 뭐 저기 해가지고 해야 된단 말이야.
어, 어, 어.
근데 내 성격이 그게 안 되니까. 그래서
형 옛날에 촬영할 때도 형 다 만들잖아.
응, 응.
아궁이도 만들고 다. 어,
아궁이 다 만들었어.
대박인데. 그냥 형네 집에다가 지금 그냥 관찰 카메라 같은 거 하나 갖다 놓으면 그냥 예능이네?
그거 뭐 다 찍고 있는데.
어, 진짜 웃기다. 대박이다, 형.
그리고 김장독도 다 묻었어.
응. 김장은 대박.
김장했지. 김장독에다 다 넣었어.
어,
근데 엄마는
어.
그러니까 그게 아니 주부들하고
맨날 우셔. 어, 어.
그게 다른 거지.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내가 우리 엄마 이제 <clears throat> 우리 엄마는 이제 걱정인 거지. 네가 살면서 거기다 갖다 놓으면 김치냉장고도 있는데 거기다 갖다 놓으면은 어떻게 그걸 맨날 왔다 갔다 거릴 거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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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맞는 말이지. 근데 나는 여기 왔으니 그게 낫겠다.
아니, 김장도 한번 형이 직접 해보지 그랬어.
김장도 했지 이번에 다.
아, 그래?
어.
수미, 저기, 그, 김수미 선생님이랑.
아 그거는 또 뭐 찍었고 신안 가서 찍고 왔고 우리 집에서도 했어.
어, 어. 와.
이번 주에.